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또 밖으로 나왔습니다. 원래 제가 대학원 다니기 전에 바이올린 레슨을 일주일에 한 번씩 다녔었거든요. <laughs> 고등학교 때랑 대학교 때 계속 꿈이었는데 시간이 나가지고 그때 짬내서 다녔었는데 또 대학원 시작하니까 도저히 같이 병행할 수가 없더라고요. Intensive course다 보니까. 그래서 그만뒀다가 지금 오랜만에 바이올린 학원 가려고요. Reading week여가지고 아직도. Reading week가 일주일밖에 안 되는데 진짜 꿀맛 같아요. 정말 알차요. 이제 곧 Reading week도 끝나고 있지만 짬을 내서 바이올린 선생님도 오랜만에 뵙고 또 거기 두고 온 제 책들도 좀 가져오려고요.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나오니까 공원이 한적하기는 한데 너무 좋네요.
잠시만요. 그냥 이 템포로 잡고 해야겠다.
아, 그게 one tempo가 아닌 거예요?
근데 지금 이 템포보 조금 잠시만요. 그냥 이 템포로 한번 할게요.
네.
네, 아니에요?
아니에요.
괜찮아요?
완전 너무 좋았어요.
근데 유튜브 하세요?
아,
Serah님 다음에 미국에서 봐요.
김재희 박사. 아, 너무 민망해. 결혼하시는데 다음 연도에 영상 편지 보내드릴게요.
<laughs> 보세요. 아, 네. 너무 너무 좋아요.
우리 공개에서 영상 편지 보내드릴게요.
네, 제가 <laughs> 거기서 한 곡이라도 쳤었어야 되는데. 네, 이제 다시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바이올린 학원 간 김에 거기 방음막도 있고 <laughs> 한 곡이라도 쳤었어야 했는데 제가 아직 <laughs> 실력이 많이 미흡하기 때문에 네, 6개월밖에 안 하기도 했고 핑계지만 그래도 제 대신에 선생님이 제가 연습했던 곡 중에 좀 좋았던 곡들 두 곡을 쳐주셔가지고 대리만족으로 뿌듯해하고 있습니다. 이제 집에 가서 다시 공부를 해야겠죠? 오랜만에 산책 갔다 오고 기분 전환도 했으니까. 오랜만에 선생님들 뵈니까 너무 좋네요. 이제 공부 타임. 안녕.